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7월 30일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종목 찍은 게 찍은 대로 다 갑니다. 그리고 요즘 유튜브 시청률이 높더라고요. 이제 뭐 많이 볼 땐 800명, 500명, 300명씩 보고 있는데 한 1000명 정도만 봐도 그냥 활성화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얼마 며칠 남지 않았다. 문자 올린 게 이렇게 유튜브 올린 게 한 일주일밖에 안 됐는데 반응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다른 건 몰라도 제가 이제 15년 동안 4개 TV 방송 나오면서 시청률 신뢰도는 거의 1위를 했어요. 가는 방송국마다. 그래서 뭐 저를 아신 분은 알겠지만 종목 가지고는 장난 안 칩니다. 가장 양심적으로 바닥에 있는 종목 가지고 계속 추천하고 있는데 계속 적중하고 있다. 그래서 삼성전자 제가 2주 전에 말씀드렸죠. 삼성전자 6만원대인가 그때 말씀드린 것 같아요. 6만원대. 그래서 이 부분에서 말씀드린 것 같아요. 6만원대 추천했는데 내가 그때 뭐라 했죠? 7만원에서 7만 5천원. 많게는 8만원 갑니다. 근데 정확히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대형주 삼성전자를 보고도 6만원대 말씀드렸는데 벌써 7만 3천원, 20% 가고 있어요. 그래서 7만 5천원, 뭐 8만원 가면 거의 삼성전자만 30% 수익이 나고요. 유튜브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다 구경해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삼성 SDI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 라인에서 여기서 17만 5천에서 말씀드렸는데 벌써 10몇 프로 가고 있고요. 요 근래 들었던 동국 생명과학 오늘까지 5일 연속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4일 연속 수익 중. 자, 그 다음에 화신. 자, 요런 종목도 계속 추천했죠. 3일 연속 가고 있죠. 화신. 자, 그리고 SFA반도체. 자, 삼성전자 뭐 그런 게 가니까 요런 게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또 엔켐이라고 뭐 드렸죠. 엔켐. 자, 이거 제일 바닥에서 줬잖아요. 이거 오늘 장중에 몇 프로 갔을까요? 장중에 14% 거의 16% 갔고, 그 다음에 뭐 코스모 신소재 뭐 그런 거 다 가고 있어요. 또 뭐 우리 실전투자관에서 매매한 종목도 몇 개 되는데 말씀도 안 드리지만 다 가고 있다. 그래서 우리 사무실에서 지금 민사장님이라고 아실 거예요. 지금까지 한 400분 정도 왔었는데 청주민씨인데 오늘 무려 17종목 들어와서 17.7, 17승 했답니다. 민사장님 맞죠?
예, 예.
10, 몇 점 몇 승이요?
18전 17승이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18종목 들어와서 17개 먹었고 하나는 지금 또 이래요.
하나는 지금 진행 중이고.
지금 자, 우리 막내는 오늘 몇 점 몇 승이요?
진행 중이고.
말만 해봐요. 몇 점 몇 승? 7개 수익. 좋아요. 그러니까 우리 막내가 7.7승이랍니다. 그러니까 딱 한 달 됐어요, 막내가. 그러니까 막내가 와서 한 2주 정도 배우고 3주부터는 수익이 났어요. 3주부터는 지난주 월요일 날 7.7승, 그러니까 화요일 날 7.7승, 그 다음에 3전 3승, 4전 4승, 뭐 2전 2승인데 오늘 아침에 몇 개 수익 냈어요? 세 종목인데 오늘 끝날 때 되니까 7개 먹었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 하라는 대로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실전 투자반은 제가 볼 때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릅니다. 가장 빠르고 쉽게 제가 이제 25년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 1학년 수준 돼요. 너무 쉽게 알려줘요. 너무. 그러니까 어떤 기법이냐면 예전에 뭐 시어머니가 절대 비법 안 알려주다가 이렇게 식당하는 어머님이 시어머니가 죽을 때 며느리 보고 그랬다잖아요. 뭐 거기 음식에다 미역국에다 미원 한 스푼 넣으라 했는데 그거 다 넣을 수 있잖아요. 그런 간단한 기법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에 음식에 미원 한 스푼 넣은 거다가 넣은 것과 안 넣은 것과 하늘과 땅인데 그거 너무 쉽다고요. 내가 그 기법을 몇 가지 알려주면 다 수익 내는데 그러기까지 여러분들은 돈을 많이 까먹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6만 명을 만났는데 거의 2, 3억은 다 누구나 까먹고요. 10억, 50억이 1,000만 원 들고 온 사람도 있었고 어떤 사람 100억이 1,000만 원 남았다는 사람도 있어요. 좀 자기가 엘리트라고 하신 분도. 그래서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식은 기법 뭐 종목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이게 자세히 보여줄 수 없다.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저한테 오시면 이걸 제가 교육시키고 배워줍니다. 요거. 요게 없이, 그러니까 핵심 비법서죠. 이게 핵심 비법서가 없이 백날 해봤자 안 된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혼자서 하려면 5년, 10년 걸리고 좀 안타까운 것은 우리 사무실에 한 400분 정도 오셨는데 다 기본 2, 3억 까먹어. 2, 3억. 3년, 5년, 10년, 2, 3억인데 올 때는 평균 2, 3천 들고 와요. 다 2, 3천, 5천. 안타깝다고. 그러니까 2, 3억 있을 때 오라고요. 돈이 1억이든 5천이든 1억이든 뭐 3억이든 10억이 있을 때 오지. 혼자 한답시고 계속 하다 다 까먹고 2, 3천 들고 오면 서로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제발 여러분 내 계좌에 1억, 2억, 뭐 5천 있다 빨리 오라고요. 빨리. 그래서 우리 막내가 이제 36살짜리인데 한 이렇게 가면 3년 정도면 10억에서 20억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한 8천만 원 들고 왔는데 지금 7,007승이에요. 오늘 한 달 만에 7,007, 7번 들어가서 7번. 물론 3% 5% 수익 난 것도 있고 더 난 것도 있는데 이렇게 꾸준히 가면 이제 꾸준히 하면서 바닥 하면서 수익이 나면은 충분히 수익 나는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고 큰 그릇이 될 수 있다. 아마 제 옆에서 3년만 하면 다 몇십억은 벌 수 있을 거예요. 10에서 20억. 근데 빠르잖아요. 오자마자 한 달 만에 3주부터 수익이 나오고 있잖아요. 여러분 3년 5년에도 수익 안 나잖아요. 그러니까 난 것도 있지만 안 난 게 더 많잖아요. 그래서 제발 어리석은 선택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간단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자, 우리 이제 실전투자반 유튜브 게시물 여기 있는데, 자, 실전투자반, 예, 어디 갔지? 잠깐만요. 자, 실전투자반, 자, 우리 실전투자반 지금 전국에서 전화 많이 옵니다. 요즘 많이 받고 있어요. 상위 1% 주식 실전투자교육반, 기법 매매 방법, 계좌관리, 마인드 집중교육, 부산, 대구, 또 어디냐, 뭐 또 어디 전라도 어디서 4명이 예약을 해놨어요. 마음 같아서는 지금 오고 싶대요. 돈 3년 동안 번 돈 다 까먹었대요. 지금 당장 오고 싶은데 지금 직장에 얽매여 있는데 4명이 지금 오신다고 예약을 했어요. 자, 그리고 한 분은 지금 2달 동안 순천에서 어떤 사모님인데 새벽 5시에 지금 열차 타고 와요. 새벽 5시에 65세, 65세. 새벽 5시에 열차 타고 오신다고 2달. 그러니까 본인이 할 생각만 했으면 돼요. 그분도 현재 수익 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새벽 5시에 순천에서 오셔서 우리 사무실 8시 반에 도착해서 한 2박 3일 정도에서 호텔, 모텔 뭐 이런 거 잡아놓고 공부하고 가시고 가시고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어요. 지금 지금 두 달 동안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와서 뭐 1억 내캐요. 오늘 우리 민사님 17전 17승, 우리 저 막내 7전 7승, 또 이제 순천 사모님 와서 수익 나고 있냐고 물어봐요. 안 나면 내가 1억 드릴게. 만약 나오고 있으면 여러분 나한테 1억 주면 돼요. 그래서 3명한테 물어보면 돼요. 그래서 우리 한국증권 및 키움증권 상위 1% 실력 인증, 주식 실전투자 상위클럽, 25년 노하우 전수, 25년 노하우 이렇게 전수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전 그 4개의 TV 방송 15년 출연했고요. 거의 나갈 때마다 시청률 신뢰도 1위가 나왔어요. 제가 양심적으로 합니다. 최명성 실전투자 교육반이 특별한 이유는 10년 동안 주식 투자에도 수익이 나지 않던 분들이 불과 한두 달 만에 수익을 냅니다. 최명성 실전투자 교육반에서 인생을 다시 시작하세요. 그래서 뭐 요즘 뭐 사기치는 리딩방 가서 개인들이 2조 까먹었다는데 그러지 마시고, 저는 얼굴 오픈하죠. 얼굴 오픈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최명성 대박 주식 보시면 한 달에 50만원, 100만원, 2, 300만원 받는 종목 지금 오픈하고 있어요. 아주 반응이 좋아요. 막 소문 좀 내주세요. 소문. 공짜입니다. 공짜. 당분간 몇 달만 공짜 해줄게요. 그래서 서울시 영등포구 당산로 3가 5-1 한성빌딩 301호, 제 전화번호 010-3467-8383 적으세요. 적어. 010-3467-8383인데 내가 문자나 유튜브 문자나 카카오톡 문자 못 봐요. 하도 많이 와서. 그러니까 전화를 하시라고. 전화가 받든지 아니면 저녁 때나 밤에 전화 드립니다. 저도 이제 끝나면 좀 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빨리빨리 하루라도 오신 게 낫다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아주 좋고요. 아까 내가 해놓은 게 어디로 가버렸네. 지금 아까 제 자료가 어디 있었는데 잠깐만요. 그러니까 핵심을 알려줄게요. 핵심. 그래서 여기다. 여기 요거죠. 자, 경험이 이론을 이긴다. 전 세계 축구선수 1위가 손흥민이지도 1년에 한 지금 1,500억 버나요. 근데 손흥민을 누가 만들었다? 아버지 손웅정 씨가 만들었어요. 손웅정. 30년 노하우 주고 있잖아요. 이정후 우리나라 알죠? 바람의 아들, 아버지가 이종범 씨죠. 야구. 근데 이정후가 휘문고 나왔어요. 근데 그 우리 회사 그 젊은 친구인데 자기 짝꿍이었대, 이정후가. 우리 막내 하나 있었는데 휘문고 다닐 때 2학년 때 자기 짝꿍이었대. 그래서 내가 저 사인 좀 받아놓으라 했는데 사인을 안 받았대요. 그래서 지금 엄청 후회를 하더라고요. 근데 사진 찍어놓은 것도 있어요. 근데 이정후를 누가 키웠냐? 아버지 이종범 씨가 키웠겠죠. 근데 지금 우리나라 그 넥센인가 가서 1위 했잖아요. 타격 1위 3년 연속 하다가 지금 미국 갔죠. 아버지가 키웠다고. 그 다음에 미스트롯 3 그 정서주 씨가 16살 중학교 3학년짜리 우승해버렸잖아요. 근데 엄마가 음악 선생이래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뒤에서 선생이든 부모든 가르쳐준 사람이 있어야 된다니까. 그럼 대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최명성 실전투자반에서 25년 노하우 전수합니다. 그래서 상위 1% 실력 인증한 거 많이 있어요. 보시고 제 25년 노하우를 빨리 와서 배워가세요. 그게 빠릅니다. 그래서 저랑 또 좋은 인간관계 가지면서 또 계속 좋은 인간관계 가지면서 계속 꾸준히 하면 좋겠죠. 그렇죠? 이렇게 하시고, 자, 오늘 종목 드리겠습니다. 종목. 자, 종목은 기존에 드렸던 거예요. 근데 항상 자, 보십시오. 제일 바닥죠. 엔켐. 자, 1번에 이제 바로 시작이죠. 봐봐. 엔켐.
자, 40만원짜리가 얼마? 67,000원. 6배, 남들보다 6, 7배 싸죠. 바닥입니다, 바닥. 엔켐 들고 가보세요. 한 75,000원에서 8만원 갈 수 있어요. 지금 수익 중이죠. 내가 이 부분에서 추천해서 오늘 또 한 14%인가 갔어요. 14%. 엔켐. 자, 이번에 뭘까요? SFA반도체, 삼성전자 가니까 이제 반도체 부품주 가겠죠. 그래서 요 정도 한 3,500에서 3,700원 정도 갈 것 같고, 손절가는 3,100원 정도 드릴게요. 3,100원. 그 다음에 화신. 자, 오늘 보면 뭐 성우하이텍. 자, 이런 거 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성우하이텍 몇 개 있는데 이런 거 전에 말씀드렸다고. 근데 화신이 대장주라겠죠. 화신. 지금 계속 수익은 났어요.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10,000원에서 10,500원 갈 수 있는데 손절가는 9,000원 드리겠습니다. 화신, 그 다음에 SFA반도체, 그 다음에 엔켐, 요렇게 세 개 드릴게요. 세 개. 그래서 세 개 잘 보시고 동국생명과학도 가고 또 종목은 많아요. 지금 우리 실전투자면 오늘 두 종목 말했는데 급등했어요. 급등. 한 종목이 있는데 우리 실전투자반한테 좀 줘야 되고, 실전투자반은 가장 빨리 사겠죠. 지금 시간이 2시 30분인데 아침 8시, 9시부터 사니까 훨씬 빠르겠죠. 지금 이제 유튜브는 편의상 늦게 끊어요. 2시 반부터 찍습니다. 하루 정리하면서. 그러니까 유튜브 보면 좀 늦는데 그래도 바닥주 하니까요. 잘 보시고, 여러분들은 제가 최명성 대박 주식 보시면 여러분들이 한 달에 50만 원, 100만 원 돈 주고 봐야 할 종목을 공짜로 준다더라. 그리고 양심적으로 실전투자 와서 배우고 기법 같은 거 배우시면 빨리빨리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5년, 10년, 20년 해도 안 되신 분이 제 옆에 와서 한 달, 두 달이면 거의 수익이 납니다. 내가 전에 자랑했던 수원 사장님 4개월 동안 매달 수익이 났어요. 10년 해도 안 되신 분이, 전문가 11명 쫓아다니는 수익 안 내신 분이 4개월 연속 수익 냈다고. 그런데요. 그러니까 빨리 하루라도 오셔서 후회하지 마시고 하시면 제가 가족처럼 아주 아침 또 오시면 감자 고구마도 쪄주고 그래요. 뭐 누룽지도 끓여주고 아주 좋은 회사입니다. 커피도 끓여주고. 그러니까 아주 인간적으로 하니까 빨리빨리 오셔서 좋은 인연으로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